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김용태 국민의힘 의원이 질서 있는 퇴진을 주장하면서 탄핵보다 특검을 먼저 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의원은 오늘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질서 있는 퇴진에서 진상규명은 가장 중요한 사항이라며 지금은 이 사태의 실체가 확인되지 않은 상태로 야당에 의해 탄핵소추안이 올라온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야당의 목적은 탄핵을 시켜 대선을 내란죄 심판 프레임으로 가져가려는 거라며 우리 당이 특검을 발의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결심하게 된 배경, 계엄 진행 과정에서 위헌 위법적인 부분을 밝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김 의원은 특검의 수사 결과에 따라 탄핵소추를 결정해야 국민들께 약속드린 질서 있는 퇴진을 이룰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지난 칠 일 일 차 탄핵안 표결에서 당론에 따라 반대표를 행사했다고 밝힌 김상욱 국민의힘 의원은 오는 토요일 이 차 표결에서 찬성표를 던지겠다면서 여당 의원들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반헌법적, 반민주적 비상계엄을 기획한 대통령에 대한 탄핵 표결에 적극 찬성합니다. 더하여 우리 여당에서도 보수의 가치에 정면으로 위반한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함께 동참할 것을 요구합니다. 잘못에 책임 있는 여당이 국민에게 행동해야 할 최소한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